틀에 박히 이런 게 아니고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 그냥 그대로 해드리는 옵션을 이렇게 넣다 보면 아 너무 가격이 비싸서 부담스럽다 빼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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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소화만 시키고 가장 간단한 형태가 칠십만 원부터 시작해요. <laughs> 차량도 너무 다양하고 뭐 견적도 너무 다양하고
자동차를 다 갖고 오면 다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포크레인 포크레인 포크레인도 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오늘은 여기 왔습니다. 어, 아니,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아유, 반갑습니다. 이 시국이지만, 예.
네.
그, 저, 저는 견적을 받으러 오신 줄 알았는데, 아, 유튜브 분이시군요. 예, 뭐, 조금 누추하지만 들어오세요.
알겠습니다. 아우, 저를 아시나요?
예, 그, 유튜브에서 좀 뵀던 분, 굿잡 맞으시죠?
어, 네, 어떻게 아시네요?
예, 좀 몇 번 봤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전화만 드리고, 네, 보러.
예. 뭐, 영상 찍으러 올 것 같았으면 제가 청소 좀 해놨을 텐데.
<laughs> 아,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조금 지저분합니다.
네네네. 제가 전화드렸던 그, 아, 이건 저, 카니발이네요, 또.
예, 저희는 주문 제작식이고 조금 이제 저 인건비를 줄여가지고 저렴하게 제작하고 있고, 이 차주분은 팔부착으로 저 위에 저 냉장고하고 전자레인지를 좀 거치를 해달라.
네.
왜냐하면 밖에서 텐트 치고 할 때 여기 릴선만 꽂아서 이제 배선만 끌어가고 저걸 아예 옆에 놓고 사용하신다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제작을 하고 있고, 예, 예.
음, 음. 수납의 목적과 두 가지를 할 수 있게 저렇게 그냥 고정식.
아래에는, 예, 아래는 보면 이렇게 차주분이, 예, 예, 짐을 빼놨는데 이 물통이 꼭 그, 들어가야 되고, 이 물통 두 개와 몇 가지 저 전면 수납장에는 이런 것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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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차주분의 짐이에요, 이게? 아, 요구사항들이 이렇게 있는 거네요. 이거 들어가고 이건 돼야 된다. 음, 그래서 나온 게 이, 지금 이 구조.
예. 이 구조고 텐트가 길이가 너무 길어서 텐트는 저기 통로 쪽에 놓기로 했고 나머지는 여기 다 들어가게 돼 있고, 예, 가운데는 테이블 변환이 될 거고, 예,
아, 수납이요. 이건 작업이 지금 그러면 가구 작업하고 전기 작업도 하는 거네요.
예, 예, 전기도 다 저 좀 고가들로 인산철 배터리와 회로 방식, 저 주행 충전기, 인버터, 정현파 인버터, 배터리 이백 암페어, 그 다음에 저 정현파 인버터는 삼천 와트, 그 다음에 주행 충전기는 육십 암페어, 그리고 독일 에버스페커 디 투 모델, 예, 주행 충전기 설치 중이고, 예, 패널은, <laughs> 예, 좀 가격이, 예, 예, 좀 조금, 예, 예, 다 저렇게 밑에 와꾸를 짜가지고 평소에 이렇게 간단하게 거치하고 다니다가 운행 시에 안 흔들리게 다니다가 밖에 혹시 밖에서 쓸 때 간편하게 빼서 쓸 수 있고, 지금 현재로서는 그냥 저 상태에서 플러그에 전원만 꽂고 바로 쓰시면 바로 되고.
주행 축전기 몇 암페어요? 네, 정현파 인버터. 배터리 몇 암페어? 삼 킬로그래м. 육십 암페어. 어. 어, 디투. 와. 비싸겠는데요? 이따가 말씀해 주시면 돼요. 네. 전자레인지는 사장님이 설치하신 거예요? 네. 네. 음. 음, 이거는 가져오신 게 아니고,
예, 저희가 저 이제 여러 가지 저 경, 저 거리를 이 측정을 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적합한 크기, 예, 적합한 크기의 제품 위에 뚜껑도 열려야 되니까 낮은 걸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사항이 있어 가지고 저희가 직접 주문을 해서 거기에 맞게 제작하죠.
음. 그렇죠. 음. 음. 아, 그렇죠.
예, 예.
더
손님들이 가지고 오면 뭐가 잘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고로움도 오히려 그게 안 좋아요. 가져오시는 게.
예,
맡기는 게. 그러면 지금 전기 작업, 전자레인지, 냉장, 냉동고 되는 거죠.
예. 냉장 냉동고.
냉장 냉동 되고 콤프레셔 기능이니까 이렇게 수납까지 다 하시고 이런, 이런 게 다 수납이 되고 거기까지 기능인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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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다른 게 있나요?
예. 그렇게 하고, 아, 여기 이제 위에 뚜껑들이 이렇게 경첩이 달려서 이 편리하게 열고 닫고 할 건데, 위에 스펀지와 레자를 아예 일체형으로 씌워 작업을 해가지고 그냥 뭘 걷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딱 열면 바로 되고 닫으면 쿠션 작업이 돼 있는 상태.
네네. 네. 음. 아, 거의 뭐 순정같이 또 레자를 이렇게 씌우시나 봐요.
예, 이렇게 딱 씌우면 푹신하게 그냥 바로 누우면 되는 거예요.
음.
그리고 저 앞에 통로 쪽에는 저 접이식 연장판이 이렇게 접혀 있다가 펼쳐지면서 저 침상 길이가 연장되는 형태로 만들 건데 아직은 안 돼 있어요.
네네. 네, 여기가 이렇게 펼쳐지는 거예요.
예, 예.
음.
까치발이라고, 일명 까치발이라고 하죠.
아, 까치발.
예, 예.
어, 여기는
예, 예, 이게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네.
이게 저 아까 그 물통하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예.
아, 여기에 수납이 되고.
이 위에 이 제품들은 이렇게 꽂아서 별도로 또 이렇게 해놨고, 수리하기 좋으라고 뚫어놨고.
네네.
예.
꼼꼼하게 일부러 개방감 있게 하신 거구나.
<laughs> 예.
이제 이거 차주분은 이제 그렇게 의뢰를 하신 거잖아요. 그런 식으로 딱 될 수 있게 나는 차박을 위해서 세팅을 해달라고.
예. 예. 예.
아유.
뭐 어떤 분들은 저 허가를 받기 위한 최소한의 작업, 침상과 뭐 테이블이라든지 아주 최소한의 작업만 해서 아주 저단가로 이제 제작을 의뢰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나는 이거 이거까지 있어야 된다 하는 분들 너무 다양해요.
네. 네.
예, 가격도.
맞아요. 그러면은 고객의 맞춤으로 커스터마이징이 다 되는 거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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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허가사항 구조 변경에 뭔가 이 좀 어긋나는 것만 없으면, 예, 최대한 다 제압을 해서 하는 거죠.
원하시는 대로. 아, 적합하게 무조건. 아, 불법적인 건 안 하시고 합법적으로 그 안에서 하시는.
예, 예,
그럼 이거는 어, 개소세 그런 거 캐...
예, 그 포함됐는데 차 연식이 조금 돼가지고 많이 안 나왔어요.
네네. 아, 추구 이거는 그러니까 주 구조 변경을 하신 거죠?
예, 예, 내일 오후에 구조 변경 예약이 잡혀 있어요.
캠핑카로? 음, 그래서 그럼 이건 가격이 얼마예요?
이건 모든 게 총, 개소세 이런 세금까지 총 구조 변경비 뭐 모든 게 총, 예, 다 포함돼 가지고 팔백삼십 뒤에 뒤에 숫자는 이 참 지금 봐야 되는데, 예, 팔백삼십 몇만 원 나왔어요.
네. 부가가치세 다 포함해서? 야, 팔백삼십. 진짜 싸게 하시는구나. 서민 캠핑카에 맞, 딱 맞네요, 타이틀이.
예, 예.
남으세요?
혼자 먹을 정도, 혼자 먹고 살 정도만 남아요.
아, 월급쟁이보다 조금 더 버는 정도.
예, 예.
아, 이거
진짜 생각보다 뭐 폐기물 처리 비용부터 해가지고 뭐가 돈 될 게 많은데, 여기 공장 저 임대료도 있고,
제가 아는 월급쟁이 중에 연봉 구천오백 있는데 <laughs> 그건 안 되잖아요.
한 그분보다 제가 조금 딸릴 것 같아요. 거리가.
제가, 제가 본 최고의 월급쟁이입니다.
<laughs> 예, 예, 예,
그거 임원도 아닌데 하여튼 그건 농담이고요. 예, 어, 이렇게 하시고 팔백삼십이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한 메리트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이게 지금 카니발이죠?
예, 그랜드 카니발.
카니발 인승 변경도 하신 거예요?
이거는 인승 변경이 아니고 아예 캠핑카 구조 변경이라는 거고요.
네. 구조 변경.
인승 변경은 이 구조물들은 이제 그 허가사항이 들어가지가 않고 의자를 탈거한 거에 대한 것만 되는데, 그거는 연식에 따라 다른데 오 인승이나 사 인승까지는 가능하지만 이렇게 이 인승으로는 안 되는 거거든요.
네. 음.
예.
이건 원래 몇 인승이었어요?
십일 인승.
십일 인승.
예.
그럼 십일 인승, 구 인승 뭐 다 상관없어요?
예, 뭐 이제 저, 저 뭐지, 삼월 달에 캠핑카 법이 바뀌면서 뭐 이제 다 되는 거죠.
캠핑카 법안. 네.
일단은 저 틀에 박힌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손님들이 그냥 아, 나는 이렇게 하고 싶다 저렇게 하고 싶다가 있잖아요.
네. 네네.
그냥 그대로 해드린 거예요. 하다가 견적을 이렇게 옵션을 이렇게 넣다 보면 아, 너무 가격이 비싸서 부담스럽다 하면 또 마음대로 빼시고, 예, 옵션을 빼가지고 최소화만 시키고 뭐 그렇게 일 대일 상담을 하면서 다 정해가지고 이렇게 합의를 본 하에 작업에 딱 들어간 거예요.
음. 아. 여기서는 난 다 필요 없고 그냥 가구만 평탄화만 해줘라.
예, 예, 그것도 되죠.
그럼 그것도 되는 거잖아요.
저희가 하는 작업 중에 에스유브이 차박 박스라는 게 있어요. 안에 이제 수납이 되고 뚜껑이 수납이 되고 접이식으로 펼쳐져 가지고 이렇게 평탄이 되고 평소에 오인승을 타고 가장 간단한 형태가 칠십만 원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뭐 형식, 승-, 성인 비용이나 개소세 다 포함해서요?
예, 그거는 이제 캠핑카 구조 변경 아니고 그냥 쉽게 말하, 쉽게 말해서 그냥 박스 하나 그냥 트렁크에 턱 얹어 가지고 그게 변환을 막 하는 거죠.
아. 음.
예, 예.
아. 아, 구,
그런 형태부터 이런 뭐 오리지널 캠핑카 작업까지 너무 천차만별이에요. 너무 다양해요.
궁금하다.
예.
아.
차량도 너무 다양하고 뭐 견적도 너무 다양하고. 예.
대한민국에 움직이는 자동차를 다 갖고 오면 다 해주신다는 거잖아요.
예, 그 뭐 포크레인도 할 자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화이팅.
<laughs> 포크레인도, 와, 대박. 카니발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아.
이거는 한창
아, 이거 혹시 루프탑 텐트나 뭐 팝업 텐트 같은 건 혹시 안 하시나요?
예, 아직까지는 저희는 실내만, 왜냐하면 이런 것까지 하면 견적이 천몇백만 원 훌쩍 넘어가기 때문에 그렇죠.
아, 실내만.
저희 이름을 서민이라고 저, 정해놨는데 안 맞고 그 귀족 캠핑카 이런 이름으로 바꿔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 것까지 너무 고가의 장비까지 하는 게 아니고 실내를 간단히 꾸미는 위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음. 루프탑 텐트는 형님들 아시죠? 제가 몇 군데 소개해드린 데서 결정하시면 됩니다.
예,
<laughs> 루프탑 텐트는. 근데 뭐 팝업 텐트 같은 경우는, 예, 뭐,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죠? 썬루프가 있기 때문에 루프탑 텐트를 잘 개조하시면 또 되죠.
예.
네, 그렇고요. 이상 카니발이었습니다. 네, 우리 아버지 차는 똑같은 차네. 우리 아버지 것도 이렇게 할까? 네.